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피로, 하지만 그 피로가 단순한 피곤함을 넘어 심각한 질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만성피로 증후군인데요. 일반적인 피로와는 어떻게 다른지, 왜 위험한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누구나 피곤함을 느낍니다. 늦게까지 일하거나 잠을 잘 못 자면 몸이 천근만근 무겁죠. 하지만 이런 피로는 대개 하룻밤 푹 자거나 주말에 휴식을 취하면 회복됩니다. 일반적인 피로는 우리 몸이 에너지를 소모했으니 쉬어야 한다는 자연스러운 신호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통해 신체와 정신이 재충전되고 피로가 해소되는 것이 정상적인 반응이죠. 하지만 만성피로 증후군, 즉 근육통성 뇌척수염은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이는 단순히 피곤한 상태가 아니라 일상생활을 심각하게 방해하는 복합적인 만성질환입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은 특별한 원인 질환 없이 임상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극심한 피로가 육 개월 이상 지속되거나 반복적으로 나타나며 휴식으로도 회복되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큰 차이점은 기간입니다. 일반적인 피로가 단기적인 현상이라면 만성피로 증후군은 설명되지 않는 피로가 최소 육 개월 이상 지속됩니다. 두 번째는 피로의 심각성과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만성피로 증후군 환자들은 피로 때문에 이전의 직업, 학업, 사회활동, 개인활동 수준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이러한 피로는 단순히 몸이 무거운 정도가 아니라 침대에서조차 일어나기 힘들 정도로 심각하며 활동 후의 증상이 극도로 악화되는 특징을 보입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의 가장 특징적인 증상은 바로 활동 후 컨디션 저하, 즉 피엠입니다. 이는 신체적, 정신적 또는 감정적 활동 후 증상이 심하게 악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평소 같으면 문제가 되지 않을 아주 사소한 활동 후에도 마치 몸살이 난 것처럼 극심한 피로와 함께 다른 증상들이 나타나 며칠, 심지어 몇 주, 몇 달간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피엠 외에도 인지 기능 장애와 수면 문제가 핵심 증상입니다. 흔히 brain fog라고 표현하는데요. 기억력, 집중력, 사고력 저하를 겪습니다. 또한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전혀 개운하지 않고 피로가 해소되지 않는 비회복성 수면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외에도 만성피로 증후군 환자들은 근육통, 관절통, 두통, 인후통, 목이나 겨드랑이, 림프절 압통, 어지럼증 등 다양한 신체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의 원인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감염 후 발병하는 경우가 많으며 면역학적 이상, 신경호르몬계 이상, 중추신경계 이상, 장내 미생물 불균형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은 아직까지 혈액검사나 영상검사만으로 확진할 수 있는 단일 검사법이 없습니다. 진단은 주로 환자의 증상과 병력, 그리고 빈혈, 갑상선 질환, 수면장애, 우울증 등 피로를 유발할 수 있는 다른 질환들을 모두 배제한 후에 내려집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나 의학연구소에서 제시하는 진단 기준을 따릅니다. 주요 진단 기준은 육 개월 이상 지속되는 극심한 피로, 활동 후 컨디션 저하, 비회복성 수면, 그리고 인지 기능 장애나 기립성 조절 장애 중 최소 하나 이상을 포함합니다. 많은 분들이 만성피로 증후군을 단순히 꾀병으로 오해하거나 정신력 부족으로 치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실제적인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동반하는 심각한 질병입니다. 피로감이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주고 휴식으로도 회복되지 않는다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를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고 다른 질환들을 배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에 대한 완치법은 아직 없지만 증상 관리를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치료법 중 하나는 활동량 조절, 즉 pacing입니다. 자신의 에너지 수준을 잘 파악하여 과도한 활동을 피하고 활동 후 컨디션 저하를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인지행동 치료나 증상에 따른 약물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은 장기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질환이며 증상의 호전과 악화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환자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이해와 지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만성피로 증후군이 단순한 피곤함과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어떤 증상과 관리법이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피로가 육 개월 이상 지속되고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준다면 망설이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피로는 우리 몸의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건강한 삶을 위해 적극적으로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